안녕하세요. 횡성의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미래부동산입니다. 요즘 주택을 찾고 있는 손님들의 80% 이상은 세컨하우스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주로 주말에 왔다 갔다 하시거나 아니면 3일은 도심지에서 4일은 시골에서 3도 4촌 하면서 있는 경우도 많고요. 체류용 쉼터를 알아보시다가 불편하시니까 그냥 세컨하우스를 매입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다가 상시 주거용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관리 상태가 최상급인 샤방샤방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샤방샤방합니다. 현재 매도인 부부께서 상시 주거용으로 쭉 사용하고 계신 상태였기 때문에 주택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본주택은 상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텃밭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두 부부가 드실 만큼만 조그맣게 사용하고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 주차장입니다. 자갈마당으로 아주 넓게 주차마당이 조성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6대는 충분히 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텃밭이 추가로 필요하신 분들은 주차마당의 반 정도를 텃밭으로 추가로 활용하시면 정말 넓게 텃밭을 일굴 수 있겠습니다. 본 주택의 전망입니다. 주택의 위치가 좌측 상단에 위치하다 보니까 뷰는 아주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전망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바로 이웃하여 주택이 한 채가 있고요. 이 주택과 진입로를 반반씩 지분으로 갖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석축이 제법 튼튼하게 놓여져 있고요. 석축 사이로 조경수 심어져 있고 꽃잔디 야생화들이 좀 많이 좀 있습니다. 현재 늦가을이기 때문에 지금은 꽃을 감상할 수 없지만 내년 5월에는 꽃잔디가 화사하게 여기저기 즐비할 것 같고요. 조경석 사이에 곳곳에 철쭉이니 연산홍이니 봄꽃을 많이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주택 측면입니다. 측면에 경계수 심어져 있고 피크닉 테이블, 야외 테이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에 보일러실 겸 창고가 있어요. 그래서 주택은 작지만 창고 공간을 또 활용하면 웬만한 살림살이는 비치가 가능하겠죠.
본 주택의 지리적인 여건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까지 500여 미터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도보로도 2차선까지 나갈 수 있어요. 우천면 소재지까지 10분이 채 안 걸립니다. 온갖 생활시설이 있는 횡성 읍내까지도 15분이 채 안 걸립니다. 그래서 KTX나 대중교통 이용이 좀 편리한 편이고요. 세컨하우스 쓰실 분들을 위해서 영동고속도로 새말IC까지 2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세컨하우스로 쓰기 너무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렸고, 주택 규모도 방 2개 욕실 하나이기 때문에 상시 주거로도 손색이 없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주택 우측면에 꽃밭자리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우측면에 울타리까지 다 경계 따라 쳐져 있고요. 이제 주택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의 전반적인 브리핑 해보겠습니다. 본주택의 토지 면적은 대지 472제곱미터 143평이고요. 도로지분 32.5제곱미터 갖고 있습니다. 10평이에요. 그래서 총 합하면 두 필지 504.5제곱미터 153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면적이 21평이라고 말씀드렸죠. 70.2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주차는 6대 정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주택의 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조망을 좀 더 또 보여드릴 건데요. 거실은 막힘없이 시야 많이 열려 있어요. 많이 열려 있다 보니까 조망권은 매우 시원한 편입니다. 2019년 1월 14일 날 준공을 득하였습니다. 주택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하나입니다. 기름 난방이고 생활용수로 공동지하수 사용하고 있는데요. 세 집이 나눠 먹고 있고 한 달에 물세로 2,500원 정도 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수도를 굳이 일부러 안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상수도가 못 들어와서 그런 건 아닙니다. 단지가 소소하게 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바로 옆에도 단지가 있긴 한데 막 번잡스럽진 않아요. 본주택이 좌측 상단의 끝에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도 번잡스럽지 않은 데다가 바로 연접하여 있는 주택도 한 달에 한두 번 올까 말까 하시대요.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가 아닐까 해요.
주택의 주 구조는 경량 철골조가 되겠고요. 이제 6년 차를 지나서 7년 차로 진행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상시 거주하셔서 아주 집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해요. 주택을 신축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해도 믿을 만큼 그 정도로 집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내부 영상 마저 보시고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이나 상시거주로 집 큰 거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한테도 이 물건은 매우 적당한 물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아주 합리적입니다. 예전에 이 가격에는 팔 생각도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이 가격대로 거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검토해 보시고 답사 오시기 바랍니다. 영상 1분 정도 남았는데 마저 끝까지 보시고요. 오늘 영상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횡성 미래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